안녕하세요. 위인의 명언입니다. 오늘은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가, 아동문화운동가, 어린이 교육인, 사회운동가이며 어린이날의 창시자 방정환 선생의 명언 준비했습니다. 소파 방정환 선생님의 명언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민족의 장래를 위해 어린이에게 10년을 투자하라. 어린이를 자기 물건같이 알지 말고 우리보다 한결 더 새로운 시대의 새 인물인 것을 알아야 한다. 어린이의 얼굴을 보라. 이 세상의 평화라는 평화는 모두 그 얼굴에서 우러나는 듯 고요하고 평화롭다. 어른들은 미래의 희망이며 주인공이 될 우리 어린이들을 사랑하고 존중하자. 어린이는 어른보다 한 시대 더 새로운 사람이므로 어린이의 생각을 가볍게 보지 마라. 우리들의 희망은 오직 한 가지, 어린이를 잘 키우는 데 있다. 어린이를 내리 누르지 말자. 30년 40년 옛사람이 30, 40년 앞사람을 잡아끌지 말자. 싹을 위로 보내고 뿌리는 일제히 밑으로 가자. 먼저 산 사람들이 사실은 뒤처져 있다. 보통 한 가정이나 국가의 번영은 한 세대의 희생을 통해 이루어진다. 하지만 우리는 다음 세대의 희생을 담보로 생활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상 소파 방정환 선생님의 명언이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말씀은 우리가 산업화로 기후위기에 봉착된 상황인데 우리 새로운 세대인 어린이들이 어려움을 짊어질 것이 예상돼 마음이 아픕니다. 하지만 총명하게 자라나는 어린이들이니 충분히 잘 극복해 나가리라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명언이 유익하셨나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